자, 오늘로써 NRS 수업이 끝이 났습니다.
네.
수업 받아보신 소감이 좀 어떠세요?
소감은 노다지를 캔 느낌입니다. 한 20년 동안 이걸 했는데 이때까지 이래 통증이 좀 적게 하면서 케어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갖다가 찾아다니는데 오늘로서 이제 더 배우러 안 다녀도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너무 과찬이신 것 같은데 선생님 원래 공부하신 게 많이 계셔가지고 제가 수업하기가 너무 편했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가지고 계신 지식에다가 경험에다가 저희 NRS를 장착하시고 더 높게 비상하시면 좋겠다는 바람이 있고요. 그동안 고생 많이 하셨고요. 저희가 <clears throat> 소정의 수료증을 이렇게 <laughs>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대구 수성구 인근에서 NRS를 경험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박화수 선생님을 찾아가시면 되시겠습니다. 저희 NRS가 보증하는 NRS 마스터십니다. 자, 감사합니다.
예, NRS에 관심 있으신 분은 하 원장님한테 배우시면은 후회하지 않을 겁니다. 많은 관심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